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해 볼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한번 볼게요. 오늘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자, 십이 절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네, 아멘. 자, 오늘 제목 볼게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 가셔요. 지난주에 뭐라 그랬어요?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사람이 죽음과 저주로 안식을 어, 안식할 방법을 완전히 잃어버렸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에게 복됨과 거룩함을 회복하셨는데 사람들은 아직도 연약한 거예요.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몸으로만 일 안 하면 어, 안식일 지키면 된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뭐 우리 안식일 마음대로 지키고 주일 마음대로 지키고 마음대로 시간 쓰자 한 자꾸 망가뜨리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회복하신 주일 예배를 이 안식을 거룩해 하심이고 복을 누리게 하심 기억하고 우리는 예배드려야 된다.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어디로 가셨어요? 네, 산으로 가셨어요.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왜요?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데 이 땅의 교회를 세워가시는데 열두 명의 사도를 중심으로 그들 중심으로 세워가야 되니까 예수님 입장에서 하나님께 막 여쭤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삼월 일일 날 우리 예수님은 항상 중요할 때마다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여러분들도 항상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날이 밝았어요. 그 중에 몇 명을 택하셨어요? 열두 명. 사도라 칭하셨어요. 수많은 제자들 다 시킨 게 아니야. 야, 너 와. 너, 너도 해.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열두 명. 이스라엘은 몇 지파? 열두 지파니까 새로운 이스라엘 초석이 될 것도 열두 명. 사도는 어떤 사명을 주어 보낸 사람들이고 파송한 사람, 예수님을 대표하고 대리하는 인물들인데 이 사람들을 세웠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기억해야 될 게 뭐냐? 첫 번째 뭐야, 뭐냐면요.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시는데 어떻게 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값없이 세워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열두 명이 있어요. 가룟 유다는 사실 예수님을 팔아먹어서 스스로 나중에 목숨을 끊어요. 회개했으면 좋았을 텐데 회개하지 않고. 그 대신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맛디아가 선택을 받거든요. 그래서 열두 명이 다시 되는 거예요. 열두 명 보면요. 외적으로 대단하지 않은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어부도 많고요. 뭐 그냥 로마 편에서 갖고 막 세금 걷고요. 막 마음대로 막 독립운동하는, 예, 구약부터 멸망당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가나안인도 있어요. 시몬이라는 사람도 있어요. 거기에다 내적으로도 되게 부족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잖아요. 그때 열두 명 제자들 중에 일곱 명이 있었는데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갈 거예요. 예수님도 없고 예수님도 <clears throat> 십자가에 다 돌아가셨는데 난 포기할 거야. 네, 나머지 제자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그들도 함께 가겠다. 어떻게 보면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이에요. 네? 이 사람들이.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불러주셨다고요? 은혜로, 값없이, 대가 없이. 아니, 준비된 사람 쓰면 좋잖아요. 공부 많이 한 사람, 언어 잘하는 사람, 운동 잘하는 사람, 잘생긴 사람 써주면 좋잖아요. 근데 하나님 이렇게 안 하셨어요. 왜 그런가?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 다 읽지 않고 이십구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요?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이 세상에 연약한 것들을 택하셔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시고 복음을 증거하기 하기 위해서 하나님 이렇게 하신 거예요. 연약한 것들로 하나님의 은혜로 불러주셨어요. 그래 맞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시는데 오직 그분의 뜻과 의지, 이 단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어떤 주권? 절대 주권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어떤 주권? 절대 주권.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창조주 하나님의 뜻과 의지, 그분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이 사람을 세워가시고 우리 함께 믿음으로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쓰신다면 누구나 어떻게 해요? 쓰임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쓰시면 되는 거예요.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겠느냐? 창조주 하나님의 다 권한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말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누구를 사용하시고 누구를 사용하시지 않는 것은 그분의 권한이, 그분의 의지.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읽어봅니다. 다 하나님의 손에 어떻게 있어요? 달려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어요. 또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신뢰해요. 인정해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믿게 되기를 주님 앞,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의 뜻은 뭐였어요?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구약의 선지자들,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말씀을 전하는. 그리고 신약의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이제 세우시고 새 이스라엘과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오게 하는 그 역사를 하나님이 가지신 것이 그분의 의지셨고 절대주권이에요. 마지막 질문. 근데 아까 봤잖아요. 열두 명의 사도들 너무 부족하잖아요. 너무 외적으로도 부족해. 못났어. 내적으로도 연약해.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갈 거예요. 심각한 순간인데 잘못 선택된 거 아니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세 번째 읽어봅시다. 시작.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뜻하신 뜻대로 세우신 뜻대로 생명을 바쳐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요. 하나님의 뜻하신 그대로죠.
사도와 선지자들을 터 위에 세우셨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순교 전승의 이야기, 이야기. 응? 이것이 이렇게 돌아가셨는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목사님은 이분들이 다 복음을 위해 순교하셨다고 믿어요. 다 보지 않고 이것만 봅시다. 지역 볼게요. 로마, 그리스, 에티오피아, 아르메니아, 터키, 페르시아, 인도, 예루살렘, 밧모스. 요한 사도는 돌아가시진 않았지만 항상 순교의 삶을 세웠어요. 이 열두 명이 세계로 다 퍼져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됐어요. 내적으로 외적으로 연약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불러주셨고 그들이 변화되어 복음의 사람이 됐어요. 이것도 옛날에 유명한 화가가 그린 그림이에요. 참고만 하는 거예요. 참고만. 참고합니다. 이분들 다 복음을 위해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객관적으로 내가 지금 어떤 외모를 가졌는지, 얼마나 어떤 환경인지, 어떤 부족함을 가졌는지 다 괜찮아. 정말 다 괜찮아. 왜요? 우리 큰 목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쓰신다면 누구나 쓰임받는 것이니까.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과 달라요. 세상의 가치와 달라요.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을 들어서라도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는 사람. 우리가 해야 될 일 뭐예요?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저도 하나님의 어떤 사람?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여러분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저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동시에 최선의 공부, 노력, 준비를 여러분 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절대주권에 달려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어요. 어떻게 되냐 결론. 에이디 일 년, 예수님이 온 그 일 년부터 백 년까지 쉽게 말해서 복음화율이 일 퍼센트도 안 됐어요. 전 세계 복음화율이. 근데 열두 사도가 등장하고 예수님 오시고 열두 사도가 등장하고 그의 제자들, 초대교회 성도들이 순교하고 복음을 증거하니까 몇 퍼센트? 따라해 봅시다. 이십팔 퍼센트. 영 점 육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세상에 영향력 있는 교회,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뒤집어버리는 교회가 됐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은혜로 값없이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저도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지금 모습 상관없어. 괜찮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돼. 기도하고 여러분 준비하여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오직 은혜로 값없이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의 은혜 가운데 열두 사도를 세우셔서 그들의 생명을 바쳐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 것처럼 우리 아이들이 이 어려운 이 상황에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서 귀하게 쓰임받는 모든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불같이 사용하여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고 이제 서로 만날 수 있도록 더 힘있게 코로나 바이러스 물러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